이 사주명리라는 이제 이 타이틀을 듣고 이제 보고 이제 오셨으니까 아마도 이제 기존의 이제 사주명리에 대한 어떤 생각들 이제 이런 게 다 머릿속에 있으실 텐데, 그런 생각들은 이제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저 연구실에서 이제 사주명리를 공부한다는 건 이제 인문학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 나를 이제 아는 거고, 그리고 이 나라는 존재 자체가 이제 우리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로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생명 차원에서, 그 다음에 이제 동아시아에서 몇천 년 동안 내려온 이제 자연 철학에 근거해서 이제 나를 이제 바라보는 이제 그런 언어를 이제 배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실 원래는 이제 제 책을 읽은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이제 이 공부를 했을 때는 사실 저는 이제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이제 연구실에 와서 이제 동의보감 세미나를 이제 하게 되면서 이제 거꾸로 이제 명리를 이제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가 나의 어떤 기질, 습관 이런 것들이 결국 내가 타고난 어떤 운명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알지 않고는 이제 내 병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공부를 이제 하면서 이제 재밌게 이 운명과 몸에 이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좀 더 이제 이 음양오행이라는 것이 어떻게 출발하게 됐나? 이제 이런 게 너무 궁금해져서 이제 막 중국의 지금 한나라 이제 이 책들을 읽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춘추전국 시대에 엄청나게 싸운 건 아시죠? 그렇게 싸우고, 그리고 이제 이 제국이 되기 위해서 이제 피를 엄청 흘렸어요. 근데 좋은 왕, 그 당시에 이제 좋은 왕이 이제 사실 등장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나쁜 왕이 등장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 어때? 집 멋대로 할 거 아니에요. 지금 뭐 한진가의 갑질, 뭐 저리 가라의 수준의 갑질을 이제 하게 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신하들이나 이제 백성들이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기준이 되게 필요했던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랬을 때 이제 이 자연의 이제 원리를 이제 열심히 관찰을 해봤더니 이제 어떤 그 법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자연의 법칙을 이제 열심히 연구를 해서 결국은 이제 그 인간의 어떤 살아야 될 어떤 윤리, 그다음에 정치, 뭐 문화 모든 것들이 이제 적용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왕이 그 법칙에 맞지 않으면 이제 바로 끌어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어떤 그런 규칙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규칙은 이제 어떤 이제 그 경험에서 생기냐면 그것도 그냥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 진나라가 중국 전체를 그 큰 땅을 이제 통일을 하거든요. 근데 통일을 한 경험이 그게 엄청난 경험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은 한 번도 그렇게 통일을 해본 적이 없죠. 다 이렇게 조금 조그만 나라들이 다 각기 이제 살아갔는데 중국은 그 큰 땅덩어리가 이제 통일을 이제 한 경험. 근데 그렇게 통일을 했는데 보니까 서로 각자의 어떤 지역들이 이제 유기적으로 서로 막 이제 그 연결이 되면서 소통을 잘하니까 뭔가 막 잘 뭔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사실은 이제 어떤 법칙을 만들 수 있는 어떤 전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전일체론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체를 하나로 보고 거기서 이제 그 이론을 찾아내는 것. 그런 이제 전일체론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이런 음양오행이라는 이제 이 자연 법칙이 이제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이 법칙은 굉장히 이제 우리한테는 되게 생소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열심히 지금 발전, 경제 성장 얼마 발전해야 돼. 그리고 여기 우리는 여전히 나는 계속 성장하는 삶을 살아야 돼. 예, 발전하는 삶을 살아야 돼. 여기서 지금 나는 아니야 이런 분 계세요? 한 분도 없으시죠? <laughs> 근데 자연은 단 하나도 그런 식으로 발전과 성장을 향해서 달려가는 자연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오늘 하루만 봐도 태양이 지금 내 머리 위에 정점에 떴으면 지금 어둑어둑해지잖아요. 이렇게 몰락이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이 한번 일어나면 몰락이 한번 일어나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운동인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동양에서 본체가 있어 라는 이제 그 이 상상을 하게 되는 것이 그 통일의 경험인데, 그 전체가 있어, 모든 게 이거야 라고 했을 때 그게 뭐냐면 많이 들어봤던 기, 우리가 기라는 걸 많이 얘기하잖아요. 모든 게 다 기로 되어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기는 변화를 해요. 변화. 변화를 하게 되거든요. 고정되어 있지 않고 변화를 하게 돼요. 그런데 이 변화가 마구잡이로 일어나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선현들이 이제 잘 관찰을 해봤더니 이렇게 이제 언덕에 있는데, 언덕에 이제 낮에 보니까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말끔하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얘가 이 태양이 지니까 그늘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늘이 생겨요. 그러면 이렇게 언덕은 하나인데 시간의 변화에 의해서 하나는 그늘이 생기고 한 번은 그늘이 생기고 한 번은 밝음이 있네. 이게 너무나 신기했던 거죠. 그래서 이 밝음의 이 밝음 그리고 이 뭔가 이 언덕이 밖으로 드러남, 밖으로 펼쳐짐, 이것을 이제 팽창, 밖으로 팽창하는 어떤 운동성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음달, 가려짐, 밤이 오는 것, 이런 게 이제 수축의 운동성이 됩니다. 내가 오늘 열심히 이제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집에 들어와서는 이제 휴식이라는 걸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지금 이 반대되는 그 기운들이 한 번은 이제 양의 운동에 일어나면 한 번은 음의 운동에 일어나고 계속 이것이 번갈아 가면서 이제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동양에서는 이 양이 음이 되고 음이 양이 되는 것, 이것을 순환이라고 해요. 순환. 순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순환을 하는 게 길이에요. 그러니까 길과 흉이 있다면 사실, 이게 제때 낮에는 활동을 하고, 쉽게 말해서 밤에는 일단 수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밤에는 뭔가 어떤 활동을 해야 돼? 육체적인 활동이 아니라 정신적 활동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휴식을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자연의 운동성에 맞게 행동하는 것, 이것이 이제 길이에요. 길. 그게 길이에요. 그러니까 길과 흉을 말하자면 어떤 게 길하고 어떤 게 흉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맞는 것, 그 시간에 맞는 활동을 하는 것. 우리는 보통 이렇게 반으로 딱 잘라서 대립, 선과 악, 좋은 거 아니면 나쁜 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동양은 지금 좋은 거 나쁜 게 아니죠. 그래서 이 서양의 이 선악의 개념이 대립 관계, 대립의 관계라면 이제 프린트에 나와 있어요. 서로 의지하면서 지금 변화를 만들어내는 관계, 이런 걸 대대 관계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두 가지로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일단 이질적인 것하고 관계를 맺고 있어요. 그렇죠? 양은 음과 관계를 맺고 있고 음은 양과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이를 하죠. 변화. 내가 이거다라고 고집하지 않고 지금 시간이 지나면 나를 스르르 놓고 난 언제 지금 그 밝음이 어디로 갔는지 나는 어둠 속으로 가 있고 어둠은 시간이 지나면 밝음으로 가고 있는 변이. 예. 생명이라는 건 누군가 관계를 맺고 변화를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근데 현대인들은 뭐예요? 이질적인 것하고 관계 절대 못 맺죠. 조금만 불편해도 다 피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생명 전략에서 요즘 이제 혼밥 쪽, 혼으로 시작되는 거 많잖아요. 정말 아주 불리한 전략이에요. 그리고 나라는 게 너무너무나 견고하죠. 조금만 내 자존심이 상해도 나는 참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나의 소유를 계속 가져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고정된 게 없는데 어떻게 소유를 하죠? 소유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얼마나 내가 나를 굉장히 왜곡되게 생각하고 있는. 그래서 지금 이제 생명의 언어를 배우면 나를 굉장히 생명 차원에서 관계 맺고 변이하는 존재로 만나는 법. 이런 걸 이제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